네, 견갑골 이상운동 증후군에 대한 교정 운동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요게 척추고요. 요게 날개뼈라 가정을 했을 때 날개뼈를 척추랑 비교했을 때 몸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운동들이 이제 견갑골 이상운동 증후군을 개선을 하기 위한 아주 아주 기초적인 첫 번째 운동인데, 그 운동을 이제 두 가지만 알려드릴 거고요. 그걸 이제 꾸준히 해보시고 이제 효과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